조선후궁열전 난산으로 출산중 사망한 귀인 정씨. 저주사건으로 인조에 의해 사사된 폐소원 윤씨. 난산으로 출산중 사망한 귀인 정씨. 귀인 정씨는 아버지는 안악 군수를 지낸 정황이며 어머니는 한씨인데 그녀의 고모는 인종의 후궁 귀인 정씨이고 송강 정철의 조카가 됩니다. 현재 귀인 정씨의 묘는 조부, 부친 등의 묘와 함께 있는데 가까운 곳에 송강 정철의 시비와 송강문학관 등의 시설이 있습니다. 최립의 간이집에 실린 귀인 정씨의 묘지명에 따르면 그녀는 선조 4년인 1571년에 숙의로 간택되어 입궁했다고 되어 있으나 묘지명과 달리 선조실록과 선조수정실록에는 1571년에 간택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선조 6년인 1573년에 명나라 만력제의 즉위에 따라 정이품 소의가 되었다가 1578년에 왕대비 인순왕후의 상이 끝나면서 종일품 귀인으로 품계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정씨는 23세의 나이로 임신했는데 보통 후궁이 출산할 때는 으레 그 어머니가 입궁하여 도와주는데도 외부인이 궁중에 들어오는 것은 법도에 어긋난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결국 선조는 정씨에게 궁 밖에서 친정어머니와 함께 해산을 할 수 있도록 명하였으나 정씨가 궁 밖으로 나갔을 때에는 이미 인사불성의 상태였습니다. 결국 정씨는 선조 12년인 1579년 음력 4월에 23세를 일기로 죽었으며 이해 음력 6월에 경기도 고양에 있는 선산에 장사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선조수정실록 1580년 음력 11월 1일 기사에는 역시 해산 중에 죽은 선조의 후궁숙의 정씨에 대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공빈 김씨와 정씨 등이 연달아 산고병으로 죽었는데 당시는 법이 엄격하여 후궁은 반드시 친정으로 가서 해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죽음을 계기로 후궁도 궁 안에서 해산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다고 기록되어 있어 간이집의 내용들과는 차이를 보입니다.
선조수정실록 14권 선조 13년 11월 1일 정묘 첫 번째 기사 1580년명 만력 8년 숙의 정씨의 졸기. 숙의 정씨가 졸했다. 조종조에는 대궐의 법이 너무 엄하여 후궁이 잉태를 하면 친정집으로 보내어 분만하게 하였는데 이때 이르러 김씨와 정씨가 잇따라 산고병으로 죽자 상이 치료를 잘못하여 그런 것인가 의심하였다. 그래서 이때부터 후궁이 잉태하면 대궐 안에서 해산을 기다리게 하는 법령을 만들었다.
정씨는 해산 중에 죽어 소생은 없으며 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의 조부모, 아버지 등의 무덤과 같이 있으며 가까운 곳에 송강, 정철의 시비와 송강문학관 등이 함께 있습니다. 원래 이곳에는 정철도 함께 묻혀 있었지만 정철의 묘는 훗날 충청도 진천으로 이장하였습니다.
저주사건으로 인조에 의해 사사된 폐소원 윤씨. 소원 윤씨는 선조의 후궁이지만 인조대의 궁중 저주사건의 주모자로 지목되어 자기를 박탈당하고 사사되었습니다. 실록에 의하면 이름은 귀혜 혹은 희이며 11세에 입궁했는데 이후 선조를 모시며 상궁이 되었다가 선조가 승하할 즈음에 인목왕후에게 윤씨에게 자귀를 주어 보살피라고 유언했습니다. 윤씨는 내명부 종사품 수건에 봉해졌으며 인조 3년인 1625년 인조가 비망기를 내려 수건 윤씨를 정사품 소원으로 진봉하였습니다. 인조 10년인 1632년 10월 23일 궁중 내의 저주사건에 연루되어 여러 궁인들과 국문을 받았는데 소원 윤씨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였습니다. 흰 고양이의 머리와 아이의 머리를 감싼 물건을 비롯한 흉물을 땅에 묻고 제사를 지내며 알 수 없는 기도를 하는 등 인목왕후와 양전, 즉 인조와 인열왕후를 저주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소원 윤씨와 함께 옥지라는 이름을 가진 선조의 또 다른 후궁인 상궁 정씨와 계집종 덕개, 나인 애단 몰래 등을 비롯해 사건에 연루된 수십인의 궁녀들이 국문 중에 죽거나 처형되었습니다. 11월 10일 소원 윤씨는 옥지와 서소문 밖에서 사사되었습니다.
인조실록 27권 인조 10년 10월 23일 정의 두 번째 기사. 1632년 영 숭정 5년 대신과 이품 이상이 궁중의 저주 사건을 조사하도록 청하니 국청을 설치하다. 대신 이품 이상이 아뢰기를 상께서 편찮으신 지가 이미 오래되니 조정과 외부가 뒤숭숭합니다. 지금 듣건대 궁중에서 저주하는 변고가 있어 흉측한 물건이 낭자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막대한 변고를 내환 한두 사람으로 하여금 다스리게 할 수 없으니 외정으로 내보내 엄하게 국문하여 진상을 파악하도록 명하소서 하고 대간 역시 합사하여 논계하기를 여러 날 동안 하니 이에 금부에 국청을 설치하여 국문하도록 명하고 이어서 하교하기를 궁인 옥지 등 3, 4명이 밤중마다 문을 닫고 몰래 궁벽한 곳으로 가 제사를 지내며 기도하였다고 자전의 초상에 이 일로서 말한 사람이 있었다. 때문에 본전의 상궁 주숙 백숙 등도 감히 전부 숨기지 못하고 본방을 위하여 제사를 지냈다고 하였는데 요사이 흉측한 물건을 묻었다는 말을 들은 뒤에야 비로소 기도한 제사 역시 저주를 위하여 지낸 줄을 알았다. 만약 본방을 위하여 기도하였다면 문을 잠가 놓고 남에게 숨길 리가 없을 것 같으니 그 밤에 제사 지낸 것이 필시 곡절이 있는 성싶다. 자전이 승하하신 지 3일 만에 말지량이 까닭없이 독약을 마시고 죽은 것도 그 이유가 없지 않을 터이니 모두 구속하여 신문하라 하였다. 본방은 연흥 부인을 지칭한 것이다. 옥지가 공초하기를 선조대왕 때부터 궁중에 뽑혀들어와 계축년 이후로 쭉 상궁과 자전을 함께 모시다가 계해년에 이르러 천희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계축년에 저주한 일로서 나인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저주에 대한 말은 사람들이 모두 귀를 가리고서 차마 듣지 못합니다. 더구나 지금 양전께서 화업하시는데 어찌 이와 같은 마음을 품겠습니까? 곰방이 병환이 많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며 기도하였는데 무릇 기도하는 방법은 으레 조용한 곳에서 하는 것입니다. 만약 저주를 꾀하였다면 주숙 백숙 두 사람들이 이미 함께 거처하였으니 또한 마땅히 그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나와 말지량, 윤기 등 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리고 말지량이 죽은 것은 병으로 죽었다고 들었습니다. 만약 함께 도모하였다면 나도 마땅히 함께 죽어야 되는데 어찌 말지량 혼자만 죽도록 하였겠습니까? 제사를 지낼 때 침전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는 이가 없었으니 이것은 숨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자전이 노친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항상 이르기를 내가 살았을 때 효성을 다하고 싶을 뿐이다고 하셨는데 이미 이런 말씀을 듣고 어찌 감히 기도하는 일을 꺼리겠습니까 하였다. 기희의 계집종 덕개를 신문하니 공초하기를 나인 이해단이 연등하기 위하여 관왕묘에 나가게 되면 언제나 기희와 더불어 비밀이 의논하였습니다. 지난해 8월에 애단의 동생 이장풍이 흰 고양이 머리를 가져다 주어 주방에 놓아두었으며 애단이 또 길이가 한자가 채 못되는 하나의 싸매진 물건을 가지고서 기희와 서로 말하였는데 좌우 사람들을 물리쳤기 때문에 그 말을 듣지 못하였습니다. 또 쓴 것 수십 개를 만들어 혹은 상자에 담기도 하고 혹은 보자기로 싸기도 하여 나로 하여금 대비전 침실의 높은 난간에다 그것을 놓아두도록 하였으며 애단이 아이의 머리를 가지고 와 장부문에 문헌들이러 다니는 길에 묻도록 하였습니다 하였다. 국청이 아뢰기를 덕개가 이미 승복하였으니 그로 하여금 묻어놓은 곳을 지적하도록 한 뒤에 사형에 처하소서 하였는데 그 뒤에 덕개가 끝내 지적하지 못했다. 옥지의 계집종 득화를 신문하니 공초하기를 경오년 여름 동안에 애단이 번번이 나갈 적마다 반드시 이상한 물건을 가지고 들어오곤 하였는데 모양이 보릿가루 같으면서 약간 푸른빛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윤소원에게 바칠 즈음에 마침 보게 되었는데 날이 저물자 애단이 이 물건을 가지고 바로 대전의 침실로 갔었습니다. 윤소원은 바로 귀희이다. 지난해 7월에 무슨 제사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옥지가 밤에 목욕 재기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서 갔었습니다 하였다. 국청이 기희를 국문할 것을 청하고 양사도 개청하니 비로소 국청에 내보내도록 명하였다. 기희가 공초하기를 나는 기희가 아니라 바로 윤희입니다. 선조시대의 11세 아이로서 궁중에 뽑혀들어와 대왕이 승하하실 때 자전에게 유언하여 자귀를 주어 보살피도록 하였습니다. 계축년변고의 연흥 및 대군이 일시에 화를 당하였기에 무릇 무당과 점장이에 관한 일을 일체 모두 거절하였으며 자전이 승차하실 때에도 점쳐본 일이 없었습니다.
덕개가 승복한 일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며 이른바 흰 고양이 머리 및 싸매진 물건이라는 것도 모두 근거 없는 말입니다. 승거를 만드는 것은 본래의 풍습인데 무릇 여러 내인들 중에 역시 어찌 이것을 만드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장부문 밑에 아이의 머리를 묻어놓았다는 말은 거짓에서 나온 것이며 밤중에 제사를 지낸 것은 곰방이 병환이 있었기 때문에 가끔 기도드린 적이 있었는데 애단이 관왕묘에 나간 것 역시 이런 종류일 것입니다. 하고 애단이 공초하기를 오랫동안 주방에 있으면서 다른 일을 맡지 아니하여 이미 관왕묘에 나가지 아니하였는데 어찌 연등하는 일이 있었겠습니까? 아이의 머리를 묻어놓았다는 말에 있어서는 더욱 모르는 바입니다 하고 이장풍이 공초하기를 애단은 비록 동생이지만 내외가 엄절하여 서로 만나볼 수 없고 1년에 한 번씩 안부만을 통하였으며 또 줄곧 시골에 있었으므로 절대로 참여하여 아는 일이 없습니다 하였다. 국청이 귀 옥지 두 사람을 신문할 것을 청하였으나 상이 선조 때의 궁인이라는 이유로 끝내 들어주지 않았다. 대신들이 아뢰기를 조종조에서도 이런 죄인에게 사사한 예가 있었으니 이에 의하여 시행하소서 하니 상이 따랐다. 귀희와 옥지에게는 사사하고 덕개는 처형당하였으며 급관은 미처 처형당하기 전에 죽었다. 그 이외에 애단 의숙 등 여러 내인으로서 관련된 사람들과 귀희, 옥지가 거느렸던 계집종 및 이장풍은 모두 곤장을 맞다가 죽었다. 당초에 인목 왕후의 초상에 백서세폭을 궁중에서 발견하였는데 반고나 주문에 임금을 폐하고 세우는 내용처럼 되어 있었다. 상이 꺼내어 척속들에게 보여주고 얼마 후에 그 글을 가져다가 불살라버렸다. 어떤 사람은 왕후가 서궁에 유폐당하였을 때 쓴 것이라고 말하지만 외부 사람으로는 그것이 그러한지 아닌지를 알 수 없다.
오늘 조선후궁열전은 난산으로 출산 중 사망한 귀인 정씨와 저주사건으로 인조에 의해 사사된 폐소원 윤씨였습니다.